야, 내가 형 언제가 이렇게 크게 될 줄 알았다. 아니 역시 기아 형이 조금씩 잘하더만. 요즘 그룹 얘기할 때 현대차 기아 이러잖아. 그게 입에 붙나? 시총으로 봐도 기아 현대, 가나다 순으로 봐도 기아 현대인데 현대차 기아보다는 기아 현대차 이렇게 갑시다. 네, 정말 놀라운 소식이 있습니다. 저희가 원래 주식 얘기는 안 하기로 했는데 <laughs> 근데 이건 주식 얘기 아니고 국산차 시장의 지각 변동이 일어난다, 이런 얘기라서 말씀을 잠깐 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기아가 드디어 현대차의 시가총액을 뛰어넘었습니다. 1월 31일 주가 보면요, 기아 주가는 5% 상승해서 10만 2,900원 이렇게 장을 마감했어요. 그런데 현대차는 2.42% 상승해서 19만 4,600원 이렇게 되면서 시가총액에서 기아가 41조 3,703억, 현대차가 41조 1,640억, 2천억 가까이 차이 납니다. 이렇게까지 차이가 났다고? 이야, 대단하다. 이러면 이제 현대기아라고 부르면 안 되고 기아현대라고 불러야 되는 거 아닌가? 그리고 이거 일시적인 건지 앞으로 계속 이렇게 될 건지 이거 궁금하잖아요. 오늘은 이 얘기 살짝 해보겠습니다. 일단 기아가 어떻게 현대를 넘을 수 있었을까? 이건 사실 상상하기 굉장히 힘든 일이었죠. 왜냐면 기아라는 기업에 대한 이미지가 있어. 뭔가 망한 회사, 이런 이미지 있습니다. 기아에 대해서 먼저 떠올려 보시면 1997년쯤에 문제가 생겼던 걸 아실 거예요. 그때까지만 해도 괜찮았어. 그때 당시 기억나는 차들이 뭐 세피아
강자가 더 강해졌다. 세피아.
작지만 강한 차 뭐 해갖고 샌프란시스코에서 스쿨버스 같은 게 이렇게 비탈에서 내려옵니다. 비탈에서 내려오는 걸 세피아가 딱 발견해. 그러더니 빵 하고 가속하더니 그 차 앞에 딱 가로막아. 그리고 브레이크를 딱 세워갖고 그 버스를 딱 멈춰 세웁니다.
강자에겐 힘이 있다.
대단한 광고였죠. 그때 당시 기아 자체는 흑자였어. 근데 이 그룹 전체를 보면 적자였습니다. 여기저기서 차입 경영을 했을 거잖아요. 그때 당시는 또 기업과 은행권이 굉장히 긴밀해서 은행에서 돈을 또 많이 융자를 받고 그렇게 운영되는 게 당연한 거였는데, 그런데 그때 당시에 갑자기 금융 경색이 되면서 IMF 직전이기 때문에 갑자기 돈을 다 빼가면서 IMF가 막 오게 되면서는 돈줄이 완전히 말라버렸죠. 그렇게 되면서 이 기아가 그때 부도를 일으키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IMF를 일으킨 회사다 이런 얘기도 있고, 아니면 IMF의 피해자다 이런 얘기도 있는 그런 기업이기도 했죠. 어르신들 입장에서 보면요, 정말 아픈 손가락입니다. 우리나라에 정말 많은 기업들이 있지만 그때 당시 뭐 한보라든지 삼미라든지 이런 기업들 망했지만 사실 이거는 소비재 회사라고 할 수는 없잖아. 근데 이 기아라는 회사는 그때 당시 재계 8위라는 엄청난 기업이기도 했지만 그 기아차를 내가 타고 다녔는데 내 가장 큰 비용을 들여서 산 그 물건이 바로 기아차인데 그 기아차가 망해버리면 어떡하나, 당연히 그런 생각도 있었고, 그리고 우리나라 기업 중에서 절대 이 회사는 망하면 안 돼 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던 회사. 그래서 97년에 부도가 났을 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충격에 빠지게 됐고 응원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그때 당시 부도 유예라는 걸 해줬기 때문에 부도가 나긴 났지만 몇 개월간 유예를 해줄게 라는 이런 유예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유예가 되고 그 이후에 다시 이 회사가 돌아오게 돼요. 그리고서 여러 기업들을 상대로 해서 공개 입찰을 하게 됩니다. 우리 회사 사가세요 라고. 그때 당시 광고를 보면요, 최고 스타였던 최진실 씨,
전 기아의 저력을 믿어요.
그리고 최고 축구 스타 차범근 씨, 이때 광고를 무료로 출연해줬습니다.
땀 흘리는 기아. 그 저력에 박수를 보냅니다.
완벽한 차로 보답하겠습니다.
무료로 진짜 할 수 있어요 뭐 이런 거 있어. 그때 당시 전국민적으로 기아 돕기 운동이 있었고, 그래서 기아를 사서 응원하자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뉴스에 맨날 크레도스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크레도스를 이렇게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저는 크레도스를 샀어요, 이런 게 매일 TV에 나왔습니다. 이 회사가 망하는 게 너무 불쌍한 거야. 돕고 싶은 마음이 전 국민한테 다 있었던 거죠. 실제로도 이 기아는 국민기업이었습니다. 노조가 지분의 14%나 가지고 있었어. 경영진은 1% 지분 갖고 있는데, 이런 구조를 갖고 있으니까 이 회사는 국민기업이다, 이런 얘기들이 그냥 나왔던 거죠. 그래서 그 회사 여러 가지 우여곡절 끝에 현대차가 1999년에 인수하게 됩니다. 당시 기아 직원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굉장히 억울하다는 얘기들을 했었죠. 삼성자동차가 그때 기아를 상대로 해서 악선전을 퍼뜨렸기 때문에 기아가 이렇게 됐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요. 기아의 경영진들이 계열사 몇 개를 팔았으면 그럼 기아를 다시 살릴 수 있었는데 자력회생을 못하게 이걸 막았고, 그리고 정부에서 기아를 떡주무르듯이 해서 이걸 현대차 입에다가 넣어줬다, 이런 얘기도 하게 됐었죠. 현대가 기아를 인수했을 때 이 둘은 한 집안이네 라면서 현대는 형님이고 기아는 아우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 기아 입장에서는 아니다, 현대는 적자고 나는 서자다, 아들로 취급하지도 않는다, 이런 얘기도 있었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기아는 정말 패배의식에 막 쩔어 있었습니다. 실제로도 이 본사에 있었던 여의도 사옥, 이 여의도 사옥을 현대한테 넘겨줬죠. 그 사옥을 다 부숴서 현대가 새로운 건물을 짓습니다. 지금 그 사옥 보시면 흰색 건물, 현대카드, 현대캐피탈이 있는 그 사옥입니다. 현대캐피탈 1층에 가보시면 완전 최첨단 건물이에요. 진짜 멋있는 건물인데 거기 1층에 가보시면은 기아 레이를 귀엽게 만들어 놓은 예술 전시물이 있습니다. 여기 현대도 아니고 제네시스도 아닌 기아 레이, 거기에 있는 이유가 그런 이유가 있겠죠. 그때 당시 기아는 패배의식에 젖어 있었다고 했잖아요. 와, 우린 서자구나, 우린 뭐 아무것도 안 되는구나 했을 때 그때 기아가 회생하게 된 이유는 뭘까? 현대차의 정몽구 회장의 아들 정의선 상무가 기아차 사장으로 들어간 거예요. 기아차 사장으로 들어가서 기아를 갑자기 디자인 기아라고 하면서 기아의 체질을 개선해버립니다. 그때 당시 정의선 사장이 디자인 기아로 내세운 게 해외의 유명 디자인 스타를 데려오는 거였어요. 그 사람이 바로 피터 슈라이어입니다.
그래서 만들어낸 게 첫 번째가 로체. 그렇게 좋진 않았지만 로체 페이스리프트, 로체 이노베이션이었죠. 그 다음에 나온 차가 소울. 그거까지는 조금 애매했어요. 해외에선 엄청난 인기였지만. 그 다음에 나온 차가 K7, 그리고 K5가 나오면서 그냥 말로만 디자인 기아가 아니라 정말로 디자인을 다르게 해서 이제 디자인 기아가 정말 의미 있는 단어였구나. 이 현대와 기아가 결국에 같은 차를 나눠서 쓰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고 효율성이 좋은 자동차 회사였는데 똑같은 차를 다르게 만드는 건 소용없으니까, 그러니까 디자인을 완전히 다르게 해서 현대보다 더 디자인적으로 우수한 회사를 만들자 라고 한 것이 이 디자인 기아였고, 그걸 성공적으로 해냈기 때문에 이 기아 입장에서도 야, 이거 하면 되는구나 라는 느낌을 갖게 했던 거죠. 그러면서 기아가 완전히 살아나게 됐습니다. 자, 이때 합병하는 일이 그렇게 만만치는 않았습니다. 그때 당시 합병하는 일은 사실 지금도 대한민국 역사상 M&A 중에 가장 성공적인 M&A라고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그럴만했던 게 당시 기아는 망할 회사가 아니었습니다. 황금알을 낳는 거위 같은 회사였어요. 그런데 그때 당시 입찰하면서 입찰하려는 회사들이 굉장히 발을 뺍니다. 당시에 삼성자동차 있었죠. 대우 있었죠. 포드 있었어요. 현대자동차 있었습니다. 이렇게 4개 회사가 서로 입찰을 하면서 다들 아, 요런 조건엔 저희 입찰 못합니다 이러면서 말도 안 되는 가격을 계속 써내요. 부채를 다 탕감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어려운 조건을 걸고 계속 유찰을 시킵니다. 이렇게 유찰을 한 3번 정도 했을까? 그러고 나서 아무도 안 산다는 상황. 이렇게 되니까 기아 망하면 정말 큰일이다. 와, 기아 정말 불쌍하다. 이런 상황이었는데 마침 정부가 새롭게 출범했잖아요. 출범 직후에 김대중 정부는 김영삼 정부 때 넘겨받은 이 IMF의 어려움을 어떻게든 해소해야 된다. 지금 어수선한 이 경제를 어떻게든 안정시켜야 된다는 그 숙제를 담고 있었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요 복잡한 거 요거 요렇게 합치고 요렇게 합쳐서 이건 너 갖고 이건 너 가져 이렇게 해서 빅딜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빅딜이라고 해서 현대도 반도체 있고 LG도 반도체 있으니까 똑같은 걸 둘이 하네. 야, 이거 경쟁이 더 치열해지네. 야, 이러면 안 되지 라면서 이걸 합치라는 거예요. 야, 이걸 합치라는 게 말이 되나. 아무튼 그 두 개를 합치라고 했는데 어떻게 합치라고 했냐? LG 반도체가 매출도 크고 브랜드 인지도도 더 높은데 현대가 LG를 흡수합병하게 만듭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회사가 처음에는 현대전자였는데 이후에 하이닉스가 됩니다. 그래서 현대가 자기보다 체구가 큰 LG 반도체를 인수했으니까 굉장한 어려움을 겪게 됐죠. 비용도 비용이지만 운영 자체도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하이닉스가 몇 차례 어려움을 겪고 결국 하이닉스조차 부도가 나서 그 하이닉스를 인수한 회사가 SK죠. 지금 SK 하이닉스 주가가 우리나라 시총 2위입니다. 98조 600억. 합병 잘했네. 나중에 보니까 합병 잘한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그때는 빅딜이라고 해서 요렇게 합쳐라 저렇게 합쳐라 이렇게 이리저리 떡 주무르듯이 막 주물렀는데, 그때 당시 정부가 빅딜로 내세웠던 거 하나가 기아를 현대가 가져가라 였어요. 기본적으로 그런 틀을 만들어 놓고 형식적으로는 입찰이라는 형태를 따랐죠. 그래서 결국에 몇 차례 유찰이 되고 나서는 부채 7조 5천억을 그냥 없애줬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현대가 기아를 인수할 때 쓴 금액은 겨우 1조 1천억.
그때 당시 상황은 기아가 너무 불쌍했고 아무도 인수하지 않으려는 회사를 현대가 인수한다고 하니까 어떻게든 살려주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죠. 아니 7조 5천억을 탕감하고 1조에 샀다니까? <laughs> 세금으로 빚은 다 탕감해줬고요. 그래서 이렇게 엄청난 조건으로 기아를 인수하고서, 그리고서 시가총액을 지금 보면 48조? <laughs> 48조. 48조짜리 회사를 1조에 샀다! 훌륭합니다. 최고의 M&A라고 할 만하죠. 돈이 복사가 된 거죠. 물론 20년 전이니까. 그래도 <laughs> 좀 너무 많이 복사된 것 같은데. 영업이익만 해도 그렇잖아요. 기아 작년 영업이익이 11조 6천억. 아니 그러면은 1조면 한 달이면 버는 돈이야. 기아 한 달 이익으로 기아 전체를 사버린 거죠. 야, 장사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튼 그때 인수를 얼마나 잘한 건지, 그때 당시 그 불쌍했던 기아, 그 서자 취급받던 기아가 이렇게 올라서서 현대를 넘어서게 된 겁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죠. 과거에 현대가 갖고 있던 돈으로 기아를 이렇게 쓱 살 수 있었지만 이제는 기아를 팔면 현대차를 살 수 있는 <laughs> 수준이 된 거죠. 기아가 현대를 넘은 건 주가뿐이 아닙니다. 판매에서도 거의 대등하게 됐어요. 작년에 판매 대수를 보면요, 현대하고 기아를 비교해보면 기아가 조금 덜 팔렸죠. 근데 재작년은 기아가 현대보다 더 많이 팔았습니다. 올해도 1월 판매량 보면요, 역시 기아가 앞서고 있어요. 기아가 44,683대 팔았고요. 현대는 38,461대. 기아가 훨씬 많이 팔았네. 1월 판매를 보면 기아가 무려 6,000대를 더 팔았습니다. 라인업을 놓고 보면요, 기아가 현대보다 조금 더 유리해 보여요. 일단 기아 카니발, 현대는 스타리아죠. 그러면 이 차 중에서 어떤 차를 선택할 건가? 자가용이나 택시나 등등등을 봤을 때 카니발이 여러 가지로 유리하죠. 스타리아는 미니밴이라는 표현보다는 그냥 밴? 이런 느낌이 강하죠. EV9과 아이오닉 7이 맞붙게 될 텐데, 그런데 EV9이 디자인상으로는 적어도 저희 취향에는 조금 더 맞는 것 같고요. 레이 EV, 현대는 캐스퍼 EV로 맞붙을 텐데, 그런데 레이 EV는 실내 공간이라든지 적재 공간 등등등을 놓고 봤을 때 조금 더 판매하기 유리한 차죠. 이거는 상업적으로 사는 분들한테도 어이 사장님 이거 사세요, 슬라이딩 도어로 여기 짐 많이 실려요, 이렇게 얘기하기도 편하고, 경차인데 실내에 딱 들어가 앉으면 굉장히 넓고 2열 무릎 공간 이렇게 넉넉하고 경차 같은 느낌이 거의 안 듭니다. 캐스퍼는 2열에 사람 앉히기 조금 미안하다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리고 스포티지와 투싼, 야 요거 스포티지가 조금 유리해 보이는데, 셀토스와 코나, 아 요것도 셀토스가 유리한, 현대가 유리한 부분도 물론 있죠. 그랜저 K8, 그랜저가 좀 유리하죠. 아반떼 K3, 이것도 아반떼가 유리하고, 그러니까 현대는 세단에 더 유리하고 기아는 SUV에 더 유리한 게 일반적이에요. SUV 인기가 점점점 늘어나면서 기아가 포트폴리오를 더 잘 짜고 있네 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실제로 이익률을 봐도 그렇습니다. 기아가 영업이익이 11조 6천억, 사상 최대 실적을 올렸죠. 현대차는 영업이익이 15조 1269억 원. 그러니까 영업이익은 현대가 기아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그런데 영업이익률을 보면 기아는 11.6%고 현대는 9.3%입니다. 아, 기아 영업이익률 대단하네. 자동차 회사가 영업이익률 10%를 넘었다. 이거는 사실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근데 기아가 그걸 해내네요. 굉장히 놀랍습니다. 영업이익률이 높다 이런 이유도 많긴 할 텐데 저는 잘 모르지만 어쨌든 연구개발비 같은 것들도 영향이 있었을 것 같아요. 지금 현대기아의 모든 연구개발은 현대차 소속이거든요. 기아가 신차를 내놓을 때면 현대차 쪽에 개발비를 납부하는 형태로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차량 판매 대수가 막 늘어나게 되면 개발비 비율이 조금씩 줄어들게 되는 게 아닌가. 그래서 기아가 많이 팔면 팔수록 영업이익률이 높아지는 구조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살짝 들긴 합니다. 정확하게 모르겠지만요. 물론 주가가 올라간 이유는 그것뿐은 아니죠. 기아가 영업이익이 많아지니까 이걸 주주에게 환원해주는 정책을 더욱더 강화했기 때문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어떤 환원을 하기로 했느냐? 2023년 말 배당금을 전년 대비 60% 올린 5,600원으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주식 한 주 갖고 있으면 5,600원 받는 거예요. 기아 주가가 지금 10만원이니까 10만원짜리 주식 갖고 있으면 배당금만 5.6%야. 아니 그러면 은행 이자보다 많네. 우리나라 주식이 5.6%를 배당해? 괜찮네. 게다가 3월 중순까지 5천억 원 규모 자사주를 매입해서 소각한다고 합니다. 물론 현대차도 했죠. 현대차는 4.3%. 그리고 자사주를 매입하는 게 아니라 갖고 있는 자사주를 매년 1%씩 3년간 소각하겠다. 아이, 훨씬 작죠. 이러니까 주주들이 기아차 주식으로 몰려갈 수밖에 없었던 거겠죠. 당연히 가장 중요한 건 주주인데 우리나라 그동안 주주 알기를 네. 아무튼 그래서 우리나라 주식회사들 영 못마땅했는데 기아가 뭔가 좀 속 시원한 주주 환원 정책을 내놓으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호응을 얻어낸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기아가 잘해냈고 뭐 어떤 면에서는 우위에 섰다, 이것까지도 알겠습니다. 그러면 주가가 계속 현대보다 위에 있을 것이냐? 알 수 없습니다. 근데 올해 신차를 보면 어느 정도 이런 구도가 계속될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일단 올해 기아 신차 K8 페이스리프트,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가 나오죠. 거기다가 저렴한 전기차들이 나옵니다. EV3가 나오죠. 그리고 EV4도 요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차들이 주르륵 나오게 되면 신차들 계속 터질 겁니다. 아, 물론 현대도 있습니다. 현대는 캐스퍼 EV가 나오죠. 아이오닉 7도 나옵니다. 물론 현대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차긴 한데 판매량으로 압도한다 이렇게 얘기하기에는 조금 좀 부족한 면이 있죠. 현대도 지금 내놔야 되는 차가 아이오닉 3, 아이오닉 4 이런 차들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야 제대로 경쟁이 될 테니까요. 그리고 이번 CES에도 많은 사람들이 다녀왔는데 이번 CES에서도 기아가 공개한 PBV 이런 걸 보면 구독자님들 보시기에도 이게 기아가 뭔가 현실적인 자동차를 내놨다, 이거는 당장 나와도 경쟁력이 있겠다 이런 얘기도 합니다. 근데 현대가 이번에 CES에 내놓은 걸 보면 뭔가 미래 영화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굉장히 미래적이지만 현실하고는 조금 떨어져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사실 이게 자동차에서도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현대기아 자동차들을 보면요, 플랫폼은 결국엔 같은 차입니다. 근데 현대차는 약간 느긋한 느낌이라면 기아는 절박한 느낌이 있어요. 어떻게든 성공해야 된다, 이게 있습니다. 기업의 시작 자체가 그랬으니까. 그래서 현대차 디자인을 보면요, 어떤 면에서는 예술을 하고 있는 좀 자유로운 느낌인데, 기아는 아무리 같은 플랫폼이더라도 조금이라도 더 좋은 차를 만들어서 어떻게든 팔리는 차를 만들겠다, 이런 심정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기아의 주가가 조금 더 위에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네요. 아, 모릅니다, 모릅니다. 물론 이건 가능성일 뿐이고요. 투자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셔야 되는 겁니다. 사실 요즘 현대기아 위상이 아주 굉장하죠. 이제 우리나라 1등 기업 삼성전자가 아니라 현대기아가 됐다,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영업이익을 놓고 보면 그렇다는 거죠. 물론 매출이라든지 시가총액은 뭐 넘사벽이죠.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은 434조. <laughs> 야, 이건 너무 높은 거 아니냐? 엄청나죠? 현대기아 그리고 모비스까지 합치면 100조 남짓 정도 될 텐데, 명실상부 재계 2위, 영업이익에서는 1위까지 올라섰다고 볼 수 있는 건데요. 이런 상황 굉장히 응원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걱정되는 마음도 있습니다. 일단 자동차 회사인데 자동차 회사 영업이익이 10%를 넘는다, 요거는 조금 비정상적인 이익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 큰 이익이긴 합니다. 소비자들 얘기 들어보면요, 요즘 현대기아에 대해서 응원하는 마음 있지만 불만이 적지 않다는 얘기도 합니다. 차값이 너무 비싸졌고 에러는 너무 많아졌다, 이런 얘기인데요. 사실 이런 것들은 이 영업이익을 좀 줄이더라도 비용을 조금만 더 쓰면 할 수 있는 일이 많았겠죠. 자동차 값 인상되지 않도록 노력한다거나 아니면 소비자들한테 더 나은 차를 제공하도록 노력하는 거, 이거 그렇게 불가능한 일이었을까? 아, 물론 그런 건 지금도 노력하고 있으시다고요? 네, 더 노력해 주시면 좋겠고요. 만약에 그런 게 좀 어렵다면 새로운 미래를 위한 개발도 좀 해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일론 머스크라든지 이런 사람처럼 우주로 나가고, 빌 게이츠처럼 소형 원자로 만들어서 친환경적이고 안전한 원자력 발전 이런 것도 연구하고, 대한민국의 일원으로서 인류 발전을 한 단계 전진시키는 일, 이런 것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